아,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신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그 아시시의 성 프란시스가 수도원의 어린 형제를 데리고 마을에 설교를 하러 갔습니다. 이 초짜 수사는 그 위대한 프란시스의 수행원으로 뽑혔다는 그 사실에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아, 나 같은 사람이 그 훌륭하고 위대하고 존경받는 프란시스와 함께 전도를 하러 가다니. 그래서 흥분과 감격 속에 이 두 사람이 이제 길을 가게 되는 겁니다. 큰 길을 지나서 여러 샛길과 골목을 돌고 돌아서 다시 교회로 빠져나온 다음에 먼 길을 돌아서 수도원 정문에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수도원에 거의 다 왔을 즈음에 이 젊은이가 생각하기를 이 분명히 프란시스 수사가 설교하러 간다고 그랬는데 지금 아무것도 한 일이 없이 그냥 돌아오지 않았는가, 잊어버렸는가. 그래서 이유를 확인시켜 주기 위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신부님, 저희가 마을을 설교하러, 마을에 설교하러 갔었다는 사실을 잊으신 건 아니신지요? 그랬더니 프란시스가 이런 유명한 대답을 했습니다. 지금 설교하고 왔지 않습니까? 걷는 동안 설교를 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지켜보았습니다. 그들은 아주 자세히 우리의 행동을 살폈지요. 그러니 아침 설교를 한 셈입니다. 형제님, 한 걸음 한 걸음 설교가 아니라면 설교하러 어딘가에 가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행동 하나가, 우리가 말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사람들에게는 설교가 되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은 매일의 삶의 순간마다 여러분의 행동으로 설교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말하는 말 한마디가 세상 사람들에게 설교하고 있다는 그 사실도 기억하고 있습니까? 예시 한 구절이 생각이 납니다. 당신이 한 행동으로, 당신이 한 말로 당신은 매일같이 복음서에 한 장을 쓰고 있습니다. 불성실하건 진실하건 간에 사람들은 당신이 쓴 내용을 읽습니다. 자, 당신이 쓴 복음서는 어떻습니까? 어려운 그리스도인인 아버지가 자녀들과 함께 교회를 갈 채비를 하다가 그만 이성을 잃고 그날 화를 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는 아이들에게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주먹으로 탁자를 쿵쿵 치면서 험악한 분위기를 조성을 했습니다. 근데 하필이면 그날 설교의 내용이 아버지가 가족에게 미치는 중요한 영향력, 이런 내용의 설교였습니다. 예배가 끝나고 난 다음에 아버지는 아이들을 불러놓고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오늘 아침 아버지가 화를 내는 바람에 하나님과 너희들에게 죄를 지었다.
나도 완벽한 사람은 아니다만 매일매일 도리에 맞게 살려고 애썼지만, 그런데 오늘 아침에 그만 실수를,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구나. 미안하다. 아버지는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고 용서해달라고 기도했단다. 그리고 너희에게도 용서를 구하고 싶다. 자녀들은 이 순간 이 아버지가 한 이 말, 이 행동을 평생토록 잊지 않고 기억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자녀들에게 가장 위대한 설교를 한 순간이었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하여금 착한 행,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것은 바로 여러분을 향한 주, 예수님의 준엄한 명령입니다. 여러분의 행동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말 한마디 한마디 하나가 모든 것이 사람들에게 빛이 되어지고 설교가 되어지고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복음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누군가가 여러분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여러분의 말과 행동을 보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아마 그 사람이 볼 수 있는 유일한 복음서일 것입니다. 나를 통해서 그 사람이 예수를 알게 되는 거예요. 복음서는 예수님의 행적과 예수님의 말씀을 기록한 성경이 복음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는 그 행동, 말 한마디 한마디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날 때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복음서가 된다, 이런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은 날 때부터 보지 못하는 맹인을 고치신 사건입니다. 이 맹인은 여러 해 동안 성전문 앞에서 구걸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단번에 그 사람을 알아보았습니다. 제자들은 이 맹인을 보고는 한마디씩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니까? 그때 예수님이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제자들에게 또 이렇게 설명을 하셨습니다. 때가 아직 낮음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이 말씀에서 예수님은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날 때부터 맹인된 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고자 하리라, 하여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란 말입니다.
우리가 하는 일을 통해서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하나님의 사랑을 보는 겁니다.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는 말씀대로 우리가 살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본문에 보시면 본문에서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성경의 교훈이 있습니다. 그 첫째가 바로 뭐냐면 보신지라예요. 여기 일 절에 보니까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 보신지라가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예수님께서 맹인을 보셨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 가셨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또한 그를 위해서 하실 일을 생각하셨다는 것입니다. 맹인은 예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맹인을 보셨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맹인을 보셨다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먼저 우리가 이 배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요한복음 팔 장의 사건을 이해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는 간음하다가 현장에 잡힌 여인을 예수님께 끌고 왔을 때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극적으로 구원해 주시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사건 후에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 자신이 누구이며 왜 이 땅에 왔는가를 선포하다가 물리적인 위협을 받습니다. 이 요한복음 팔 장 끝절인 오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성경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고자 돌을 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숨어 성전에서 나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구 장에서 일 절에 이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유대인들과 논란을 벌이시고 돌팔매질의 위협까지 당하셨으니 성전에서 나오시던 예수님의 발걸이, 발걸음이 얼마나 무겁고 지쳐 있었겠습니까? 온몸의 에너지가 다 빠져나간 듯이 정신적 스트레스가 대단했을 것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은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발견하고요, 그에게로 다가가셨고 그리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를 고치시는 일을 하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와 같은 상황에 있었다면 우리는 거의 다 그 맹인에게 눈을 돌릴 만한 여유를 갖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혹시나 나를 쫓아오는 사람이 누가가 있는가 하면서 뒤를 돌아보면서 더 멀리 도망치려고 애를 썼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고난이나 좌절이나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돌팔매질의 위험으로부터 유대인들과 논쟁을 벌이면서 힘들고 지치고 스트레스를 엄청나게 받은 그런 상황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맹인된 사람을 보셨다는 거예요. 이것은 그냥 사람의 눈으로 그냥 스쳐 보신 게 아닙니다. 피곤하고 지치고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무거운 발걸음 가운데서도 의도적으로 예수님이 하셔야 할 일을 하기 위해서 그 맹인을 보셨다는 겁니다. 자, 사 절을 보십시오. 때가 아직 낮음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이 말씀에서 우리는요, 예수님의 강렬한 소명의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일에 우리, 우리를 또한 초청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하셨습니다. 주님과 함께 우리는 이 땅에서 봉사의 삶, 섬기는 삶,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주님과 함께 이 땅에서 봉사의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본문에서 우리는 봉사의 삶을 살기 위한 두 가지 자세를 설명해 주고 있어요. 첫째가 바로 뭐냐면 일의 필요성입니다. 내가 일을 해야 할 필요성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본문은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지만은요, 원문을 찾아서 읽어보면 그 뜻이 뭐냐면 내가 일해야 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 예수님은 내가 일해야 하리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요, 그리스도를 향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내가 일해야 된다라는 말 속에는 주님과의 관계가 담겨져, 하나님과의 관계가 담겨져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일해야 하리라 하는 이 말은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이제까지 계속 일하시니 나도 일해야 한다, 그런 의미를 여기에 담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셨을 때 그 공생애 초기에 가버나움에 가셨습니다. 가버나움에서 예수님은 귀신들을 쫓아내고 열병들로 고통을 당하고 있는 예수, 베드로의 장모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이 이적이 일어나자 가버나움에 있는 사람들이 그 예수 믿는 곳으로 몰려들어가지고 예수님 이곳을 떠나지 마시옵소서, 우리에게 함께 하셔서 이런 은혜를, 이런 기적을 우리들에게 계속 베풀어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간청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느냐면은 누가복음 사 장 사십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다른 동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그랬어요. 다른 말로 해서 예수님은 복음을 전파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일의 필요성을 느끼셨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주님의 제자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고 그리고 주님을 닮아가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대로 우리가 그들을 쫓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일을 해야 된단 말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 보면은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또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는요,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그리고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에서는요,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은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성경은 계속해서 하나님 우편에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간구해 주시고 보살피시고 돌보아 주시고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일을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지금도 이렇게 하나님 우편에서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고 한 것처럼 우리도 역시 예수님께서 지금 일하시니 그분을 닮은 우리가, 그분의 자녀인 우리가 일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을, 일할 필요성을 우리가 갖는 겁니다. 우리는 쉬려고 해서는 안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중단해서는 해서는 안 됩니다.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해야 하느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서 지금 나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지금도 일하고 계시니 그분을 닮아가는 그분의 자녀인 나도 일해야 된다. 일의 필요성을 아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주님과 함께 일을 하며 나갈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관심을 가져야 돼요. 이것을 성경적인 말로 표현한다면 긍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맹인된 사람을 보셨다는 것은 단지 눈으로 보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셨다는 말입니다. 로마서 구 장 십오 절에 보면은요, 내가 긍휼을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를 대하십니다. 제자들은 이 맹인을 두고 저 사람이 날 때부터 맹인이 되었다면 누구의 죄 때문이냐 하면서 그 맹인을 죄인으로 보고 있었지만은 또 사람들은 그가 거린이었단 말이에요. 구걸하는 거린. 저 사람은 거리, 거린이다, 거지다, 거지로 보고 있었지만은 예수님은 그 사람을 자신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으로 보았다는 겁니다. 맹인은 남서부터 볼 수 없었으니까 예수님도 볼 수가, 구할 수도 찾을 수도 없습니다. 그는 거지였으니 어떤 사람을 고용하여 그리스도를 찾아 발견하게 할 수도 없었습니다. 정말 그에게는 가슴 아픈 현실이죠. 그래서 예수님은요, 이 사람의 현실을 아시고 관심을 가지고 그에게 다가가서 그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 바로 뭐냐면 수많은 병자들 가운데 유독 이 맹인이 어떻게 예수님의 관심의 대상이 되었느냐는 겁니다.
그것은 이 맹인이 예수님께서 잘 다니실 만한 곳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거지가 그 일을 계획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가 성전문에 앉았다는 것은 수천의 많은 사람들이 성전문으로 들락거리고 그래서 그들에게 동냥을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가 예수께서 다니기 쉬운 길에 앉아, 앉아 있기를 계획했든지 계획하지 않았든지 간에 그것은 분명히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그가 만난 겁니다. 그리고 그에게 새로운 인생의 길이 열리기 시작한 겁니다. 이와 비슷한 사건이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나문서부터 못 걷게 된 사람이 성전문에 앉았다가 베드로와 요한을 만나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사람은 맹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면서 구걸했다고 그랬습니다. 또 베드로는 뭐라고 그랬냐면 나를 보라 그렇게 말해요. 이 거린을 향 나를 보라 그러면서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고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까 발목과 발이 힘을 얻어서요 일어나 걷기도 하고 뛰기도 했다는 겁니다. 기적을 경험한 거죠. 도대체 이 사람은 왜 어떻게 기적을 경험하게 되었습니까? 역시 이 사람도 성전문에 앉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전은 많은 사람들이 드나드는 곳이기도 하지만은 베드로와 요한같이 기도하는 사람, 은혜 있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이 드나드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그곳에 계시다는 겁니다. 하박국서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사십구 절에서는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라고 하면서 성전은 하나님이 계신 곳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성전을 가까이 하십시오. 성전에서 주님을 만나고 교제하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전, 바로 이곳은 은혜의 장소요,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장소요, 주님의 눈이 머무르는 곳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웃을 볼 때, 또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어떤 마음으로 어, 하십니까? 관심을 가지고 하십니까? 내가 아니면 이 일을 할 수 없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헌신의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의 소매를 걷습니까? 여러분의 허리를 굽히십니까? 또 귀한 옥합을 깨뜨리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일은 관심을 갖는 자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을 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정말 성공적이고 아름다운 인생을 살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목적을 여러분의 목적으로 삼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틀림없이 성공하십니다. 하나님의 목적이 좌절되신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실패하신 적이 있습니까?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목적을 내 목적으로 삼는다면 내 목적은 하나님의 목적이 반드시 이루어지니까 내 목적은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성공적인 인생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의 목적을 하나님의 목적으로 두고, 그리고 여러분 관심을 갖고 긍휼의 마음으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보냄을 받은 자임을 알아야 합니다. 맹인의 눈을 뜨게 하는 일은 주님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왜 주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까? 그분은 창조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 맹인을 뜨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인간으로서 그 일을 할 수 있는 자가 누가 있단 말입니까? 아무도 없어요. 그 일을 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분은 창조주시니까요. 예수님은 많은 병자를 고쳤지만 늘 동일한 방법으로 환자를 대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본문에서도 그분은 아주 독특한 방법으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맹인의 눈을 치유하십니다. 먼저 진흙을 일겨가지고 이렇게 이겨서 맹인의 눈을 바르지요. 오늘 본문 육 절 칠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예수님께서 이 맹인의 병을 치유하시는 방법이 아주 특이하죠. 땅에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겨가지고 그의 눈을 바르셨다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셨을까요? 여기에 대해서 벵겔이라고 하는 유명한 신학자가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예수께서는 왜 진흙으로 소경의 눈을 치유하셨는가? 태초에 진흙으로 인간을 창조하신 바로 그분께서 지금 동일한 재료로 인간을 치유하심으로써 그분의 창조 사역을 선포하고 계신 것이다. 즉 인간을 흙으로 만드셨던 것처럼 그 하나님께서 소경의 눈에 흙을 바르시면서 내가 너를 창조했던 하나님이다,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 실로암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분명한 해석을 하고 있어 뜻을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실로암을 번역하니 무슨 뜻이냐? 보냄을 받았다는 거예요. 실로암이 뭐냐? 보냄을 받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예수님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은 소경의 눈을 뜨게 하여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고 생애 참된 목표를 보게 하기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선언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예수님이 보내심을 받은 것처럼 그분은 지금 우리를 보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보냄을 받았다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를 보냈으니까 저와 여러분 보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보냄을 받았다라는 뜻을 지닌 단어가 뭐냐면 실로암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실로암이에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이 땅에 보냄을 받았다는 이 사명을 확실하게 갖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역을 위해서 보냄을 받았다는 사실 잊지 마십시오. 우리 교회는 금년에 창립된 지 사십 주년을 맞이해서 여러 사역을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실로암 사역을 합니다. 이 실로암 사역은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앞을 볼 수 있도록 개안 수술을 해주는 것입니다. 시력을 회복해서 밝은 눈으로 세상을 기쁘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주는 것, 그것이 바로 실로암 사역입니다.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한쪽 눈을 시술해, 수술해 주는데 삼십만 원이 들어요. 근데 두쪽 눈을 다 잃었또 두쪽 눈을 수술한다면 육십만 원이겠죠. 어떻든 간에 우리가 한쪽 눈을 치료해 주던 두쪽 눈을 치료해 주던 우리가 그 사역을 할 때 그 사람은 바로 두 눈을 다 밝게 해서 앞을 볼 수가 있는 새로운 인생의 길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그 실로암 사역. 실로암이 뭐예요? 보냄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보냄을 받았다는 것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바로 뭐냐? 실로암 사역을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랬잖아요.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그리고 그 맹인된 자를 실로암으로 보냈잖아요. 그리고 실로암에 가서 씻고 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주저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에 이제 우리 모두가 동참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이 실로암 사역을 우리가 다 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 일을 위해서 보냄을 받은 거예요. 우리가 그 일을 해야 하는 겁니다. 자, 칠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맹인에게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이렇게 명령하셨거든요. 명령은 참 간단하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간단해요. 그러나 사실 그렇지 않아. 이 명령은 이 맹인의 순종의 시금석을 테스트해 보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어떤 반응을 나타내는가, 그걸 보기를 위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오늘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하신 말씀에 대한 우리의 순종을 원하시는 겁니다. 실로암 일을 위해서 보냄을 받았다는 것에 대한 우리의 순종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머뭇거리지 마십시오. 혹시라도 머뭇거림이 있다면 이 맹인을 따라서 우리가 순종하기를 바랍니다. 청교도 성도인 존 트랩은 그는 눈먼 채로 그리스도께 복종하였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 맹인이라 그랬어요.
실로암 연못에 가는 거 우리는 쉬워요. 근데 그는 맹인이요. 지금 예수님이 계신 곳이 성전 문 앞이에요. 근데 이 맹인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실로암 연못까지 가려면 그냥 가는 게 아니에요. 거기는 계단도 이렇게 내려가야 되고 그래요. 결국 가까운 거리는 아닙니다. 거기까지 가서 눈을 씻어야 되는데 맹인이, 근데 그가 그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는 말입니다. 그랬더니 그 결과로 육신적인 시력이 회복이 되었고요, 뿐만 아니라 나가서 영적인 시력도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그분이 메시아요, 선지자요, 하나님이심을 알게 된 겁니다. 그에게는 구원의 길이 열린 겁니다. 육신적으로 눈이 열려서 세상을 볼 수 있는 길이 회복되었고, 영적으로도 그에게 예수님을 보게 되어서 그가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우리가 모두가 이 일을 참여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런 아마 봉투를 받으셨을, 이것이 실로암 사역을 위한 헌금 봉투인데 이 구월까지 우리가 이걸 할 겁니다. 기도하시면서 여러분 마음속에 기도하시면서 성령의 감동을 쫓아서 여러분 한번 힘껏 같이 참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 나는 한쪽 눈, 난 두쪽 눈, 난 두 사람. 여러분 마음에 감동되는 대로 계속 하는 거예요. 구월까지 하는 거니까 한 번 하고 마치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계속 여러분 이름으로 하실 때 우리 주님께서 이 우리의 순종과 사역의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실 겁니다. 여기 오늘 보면 사 절에 보면 예수님 뭐라 그러냐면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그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다는 사실이 놀랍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시간의 제한을 받는 분이 아니에요. 그분은 영원 전부터 살아계셨고 장차 영원토록 살아계실 분이십니다. 맹인의 치료, 이 사역을 만약에 미룰 수 있는 분이 있다면 이분이시겠죠. 그런데도 그분은 순간에 관심을 가지시고 그 순간이 지나고 있다는 것을 의식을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러셨다면 밤이 오리니, 이 밤이 오리니 아직 우리가 낮을 때 일을 하자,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다면 전적으로 시간의 제약을 받고 있는 우리 피조물들, 그리고 일생이 순식간에 지나버리는 우리 인생은 얼마나 더욱 그러하겠는가라는 겁니다. 밤이 오고 있습니다. 보냄을 받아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하지 못할 때가 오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리차드 백스터는요, 이런 말을 했어요. 나는 다시 설교하지 못할지 모른다는 생각을 가지고 설교하며, 다시 말할게요. 나는 다시 설교하지 못할지 모른다는 생각을 가지고 설교하며 내가 오늘 설교가 마지막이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설교한다 했을 때 그 설교가 얼마나 호소력이 있겠고 얼마나 많은 영적인 능력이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하는 말이, 한 죽어가는 사람이 다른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하는 것처럼 설교한다. 아주 위대한 그런 감동적인 말이 아닐 수 없어요. 미국 소설가 잭 런던은요, 먼지가 되기보다는 차라리 재가 되겠다라고 했습니다. 재나 먼지나 같이 둥둥 떠다니는 먼지와 비슷한 것이겠죠. 그러나 사실은 달라요. 먼지는 먼지일 뿐이고 재는 타서 없어진 게 재입니다. 이런 표준을 가지고 우리의 삶에 두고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의미 없는 삶을 그냥 이 세상에 허황되게 시간을 보내다가 이 땅을 떠나는 그런 삶이 아니라, 비록 내가 고통을 수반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혹은 내가 옥합을 깨뜨려야 하는 그런 상황이 닥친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렇게 함으로 찬란한 섬광 속에서 사랑의 불꽃을 태우는 삶을 살자는 겁니다. 녹슬어서 없어지기보다는 닳아서 없어지기를 원한다라고 말했던 사람처럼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일을 하는 사명자의 길을 걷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내가 보냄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나는 실로암이에요. 맹인의 그 실로암에 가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지금도 이와 같이 어려움을 당하는 많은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회복되고 삶이 바꿔지고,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일들이 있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이게 우리들이요. 이번 여러분 실로암 사역 여기에 많은 분들이 기도하고 참여해서 하나님께 크게 영광 돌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새 힘을 줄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